아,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이거 일단 구입하실 때 목적이 뭐였어요? 뭐 수익형으로, 그러니까 월세를 받기 위한 목적이셨어요? 아니면 뭐 여기에 뭐 특별한 뭐 투자 가치라든가 이런 게 있으셔서 그걸 가지고 뭐 이렇게 좀 가격 상승이라든가 이런 시세 차익을 보셨던 부분이 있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고민 있으신가요?
네, 김포시 현대 썬넬 오피스텔 두 개를 예, 소유하고 네, 전매를 하고 싶어서요.
네. 네.
예, 또 전망이 어떤지 시세가가 어떨지 궁금해서요.
네. 네, 시청자님 지금 소리가 좀 작은데 조금 크게 목소리 좀 크게 내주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오피스텔 이름을 잘 못 들었어요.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김포시
네.
예, 현대 써넬빌
네. 네, 써낸빌.
예, 써넬빌 오피스텔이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시는 건가요?
예, 전매하고 싶어서요.
네, 지금 투자 목적으로 보유하고 계신데 향후 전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지금 오피스텔 보유 중이신가요?
예. 네, 잠깐만요. 녹음해서 아저씨 좀 들리게요.
네. 지금 썬앤빌 이쪽 그 오피스텔 자체가 지금 완공이 됐나요?
잠깐만요. 예, 입주도 하고 있어요.
입주 다 되셨고?
예, 저들은 대출을 못 내서, 예, 그래서 지금,
네네. 임대는 잘 되셨나요?
예?
임대. 임대 목적으로 구입하신 거 아닌가요?
임대도 못, 아니요. 대출이 어려워서요. 전매를 할까, 어떨까 싶어서, 예,
그럼 임대차를 못 맞추신 거네요.
대출이 어려우니까, 그래서 먼저, 뭐, 시세 좀 예, 시세를 알아보고, 예, 향후 시세를 알아보고, 뭐, 보유해야 될지, 전매를 해야 될지 싶어서요.
네. 등기는 안 되신 거고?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 물건 자체를 좀 한번 분석은 한번 해봐야겠네요. 그죠?
예,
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한강 김포 신도시 쪽에는 이제 보시게 되면 그 주거단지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예,
그리고 보시면 지금 현재 그 오피스텔 앞에도 보면 다 대부분이 주거단지잖아요.
예,
그죠?
예,
아파트 단지들이 이렇게 블록블록별로 단지들이 갖춰져 있고요.
예,
이 김포 골드라인을 타고 지나가는 요 옆쪽으로의 아파트 단지들이나 이런 것들의 선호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괜찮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요 시청자님 물건 말고도 그 주변 지역의 오피스텔이 지금 상당히 많죠.
예.
네. 이 오피스텔 지금 현재 그 시청자님 거 시세가 대략 얼마 정도인지 아세요?
시세가는 모르고요. 매매가는 알지요.
아, 그래요? 지금 이거 얼마 정도에 분양받으셨어요?
예. 어,
1억 조금 넘으셨나요?
뭐, 몇 동 타임 그런 거는 말해도 되나요?
아니, 금액 뭐 상관없죠. 뭐 분양받으신 금액인데.
다, 예, 원룸인데요.
네, 원룸이시고
하나는, 예, 1억 5천,
1억 5천?
예, 1억 5천 790만이고, 하나는 1억 3천 400,
네. 하나는 두 개 갖고 계시구나. 1억 3천이시고
예, 예, 하나는 1억 3천 400, 예.
두 개 다 원룸이시고요. 네. 아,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이거 일단 구입하실 때 목적이 뭐였어요? 뭐 수익형으로, 그러니까 월세를 받기 위한 목적이셨어요? 아니면 뭐 여기에 뭐 특별한 뭐 투자 가치라든가 이런 게 있으셔서 그걸 가지고 뭐 이렇게 좀 가격 상승이라든가 이런 시세 차익을 보셨던 부분이 있으세요? 처음에 분양 계약 하셨을 때.
처음에는요, 아저씨가 사지 말라는 거 제가 모르게 살짝 가서 봤어요.
<laughs> 모르게 하셨어요?
예, 그래서, 예, 이런 면에 제가 잘 모르니까, 지금 뭐, 아이고, 땀을 흘리고 있어요.
네. 네. 그러셨구나. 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대출도 어렵고 하니까, 예, 아무,
그럼 뭐 월세 수익이나 이런 것도 보시고 또 나중에 또 시세 차익도 좀 보시고 뭐 그럴 생각으로 구입을 하신 것 같아요. 그죠?
네네,
네. 자, 그러면 이걸 한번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저희가 월세 수익이 잘 나올 수 있는 지역들이 보게 되면 대부분 보면 특히 이제 오피스텔 물건 같은 경우는 월세 수익 자체가 어떤 쪽에 잘 나오냐면 이제 좀 중심 상업권, 상업지역 있잖아요.
예, 예,
중심 상업지역이나 중심 업무 지역 근처 인근에 있는 오피스텔들이 인기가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월세가 잘 돌겠죠. 그래서 그 월세 수익들이 상당히 좋고요.
예,
또 이런 오피스텔들이 나중에 대파시거나 하실 때 투자 수익, 그러니까 시세 차익 같은 환금성도 상당히 좋은 부분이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조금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조금의 문제점이 뭐냐면 물론 이쪽 지역에 이제 여러 가지 좀 산업단지들이 주변 지역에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 산업단지들에서 있는 근무자들, 예, 근무자 종사자들이 이 뭐랄까요, 원룸 같은 경우를 좀 선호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 임대차를 하시기에는 좀 괜찮은 지역입니다. 그렇지만 그 산업단지 수요들이 좀 약간 퍼져 있고 그리고 또 수요가 많지를 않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이쪽 지역 자체에 오피스텔들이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네네.
오피스텔이 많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 한쪽 뭐랄까 이걸 이용할 수 있는 분들은 한정되어 있는데 그거를 공급하는 물량들은 상당히 많단 말이죠. 그러면 임대차가 잘 돌지 않고 공실의 확률이 좀 높을 수 있겠죠. 자, 그 부분뿐만 아니고 이 아파트나 빌라가 아닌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시청자님들도 잘 아실 것 같은데 요즘 상당히 인기가 좋은 물건 중에 하나예요.
네.
오피스텔이라는 물건이요. 그런데 그런 오피스텔이 인기가 좋으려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좀 이렇게 중심 상업권이나 이런 데 좀 있는, 그러니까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곳에 선호도가 좀 높고요.
네. 예.
더군다나 오피스텔은 좀 젊으신 분들, 아직 사회 초년생들이라든가 아니면 신혼부부들 이런 부분들한테 인기가 좋은데 그런 물건들 자체도 보게 되면 이런 그 원룸이나 1.5룸, 작은 평수의 1.5룸이나 원룸보다는 투룸 이상급 되는 그런 오피스텔들이 인기가 좋은데 지금 시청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이제 원룸 오피스텔인데다가 입지적으로도 조금 좀 주변 지역에 좀 약간 외진 김포 골드라인 끝쪽 라인인데다가 주변에 가지고 있는 이런 뭐랄까요, 그 기본 수요들, 수요층도 좀 조금 미약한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에 봤을 때 조금 이 부분은 이 뭐랄까요, 시청자님 말씀하신 수익형이라든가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는 그 투자용으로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두 개 다 시청자님께서는 매도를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요거는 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매도에 대한 또 궁금증이나 이런 것들 있으시면 따로 또 나중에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이 번호로 전화 드려도 되나요?
네, 나중에 따로 전화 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